이번 영상은 컨티넨탈 기법으로 꽈배기 교차 무늬를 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교차무늬 세 번째 단에서 교차무늬 끝난 상태예요. 그럼 우리는 1, 2, 3, 4 색깔 표시되어 있는 그 위에 단을 지금 먼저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컨티넨탈 방법으로 하시고 그 다음 단 교차무늬 하는 것을 같이 알려드릴게요. 일단 여기를 한 바퀴를 먼저 할게요. 겉뜨기 3개, 실 바깥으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겉뜨기 3개, 그 다음 안뜨기 3개, 겉뜨기 1개, 안뜨기 2개. 그리고 여기서는 지금 겉뜨기를 뜨기로 했죠. 겉뜨기 하나 뜨시고 안뜨기 2개, 겉뜨기 하나 뜨시고 안뜨기 2개, 그리고 겉뜨기 하나, 안뜨기 3개. 도안을 보고 제가 하고 있으니까 도안 보면서 잘 따라와 주세요. 그 다음에 겉뜨기 3개, 하나, 둘, 3개. 컨티넨탈을 하실 수는 있지만 교차 무늬는 어렵다 하시는 분이 보면은 도움이 많이 될 영상이에요. 지금 3개까지 했어요. 여기까지 되어 있고요. 안뜨기 2개 하고 겉뜨기 6개 할게요. 실 앞으로 놓고 안뜨기 2개, 겉뜨기 6개. 하고 안뜨기 2개, 겉뜨기 3개, 안뜨기 3개, 겉뜨기 1개, 안뜨기 2개, 겉뜨기 1개, 안뜨기 2개 하시고 겉뜨기 하나, 안뜨기 3개. 그러면 절반이 됐고요. 다시 시작할게요. 겉뜨기 3개, 안뜨기 3개, 겉뜨기 1개, 안뜨기 2개, 겉뜨기 1개, 안뜨기 2개, 여기 할 차례죠. 겉뜨기 1개, 안뜨기 3개, 겉뜨기 1개, 안뜨기 3개.
그리고 겉뜨기 3개, 안뜨기 2개, 겉뜨기 6개, 안뜨기 2개, 겉뜨기 3개, 안뜨기 3개, 겉뜨기 1개, 안뜨기 2개, 겉뜨기 1개, 안뜨기 2개, 겉뜨기 1개, 안뜨기 3개까지 하면 한 바퀴가 끝나요. 자, 여기까지 잘 하셨나요? 컨티넨탈로 겉뜨기 안뜨기는 어려움 없이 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저랑 같이 다음 단을 교차무늬 꽈배기 바늘 없이 교차무늬 해볼게요. 자, 우리는 이 위에 거 표시되어 있는 도안을 보고 해볼게요. 1, 2, 3 중에 3번 앞으로 나와 있죠. 3번. 그러면 지금 컨티넨탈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 모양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다 빼가지고 2개 하고 세 번째 코 앞으로 해놓고 그대로 뜨시면 되죠. 그대로 하나, 둘, 세 개 하시고 안뜨기 하나, 둘, 세 개, 안뜨기 3개 되어 있고 지금 첫 번째 코 앞으로, 두 번째 코 뒤로 하시는 방법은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앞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거는 오른손으로 하고 있는 거고 지금은 왼손으로 컨티넨탈로 하고 있다는 차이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첫 번째 코를 앞으로 빼고 두 번째 코를 뒤로 보내고 이 규칙은 같습니다. 두 번째 코를 뒤로 보내서 첫 번째 코를 앞으로 보내고 순서 바꿔놓고 지금 안뜨기로 하라고 나와 있잖아요. 안뜨기를 먼저 해주시고 겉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안뜨기 하나 하시고 걸러뜨기 할 땐 실 뒤로 보내놓고 하나 걸러서 다음 코 안뜨기니까 다시 앞으로 보내서 안뜨기 해주세요. 천천히 할게요. 그리고 첫 번째 코 뒤로 보내고 두 번째 코 앞으로 와주세요. 두 번째 코 앞으로 보내고 이렇게 순서를 바꿔주신 다음에 두 번째 코 보니까 겉뜨기고 첫 번째 코를 안뜨기로 하래네요. 그럼 우리 두 번째 코를 먼저 뜰 거니까 겉뜨기로 하고 다음 거 안뜨기.
그리고 안뜨기 3개, 하나, 둘, 3개 하고 다시 세 코 교차무늬가 있어요. 자, 3개 다 빼서 1, 2번 뒤로 보내고 3번 앞으로 해서 3개 겉뜨기, 하나, 둘, 3개 하신 다음에 지금 여기 봐야 되죠? 안뜨기 2개, 겉뜨기 6개, 안뜨기 2개, 안뜨기 2개, 겉뜨기 6개, 안뜨기 2개 까지 하시고 다시 교차무늬 있어요. 3개 다 빼서 1, 2번 뒤로 보내고 3번 챙겨서 앞으로 바꿔온 다음에 다시 겉뜨기 하나, 둘, 3개. 다음 안뜨기 3개 하고 교차무늬 있네요. 안뜨기 3개. 교차무늬가 첫 번째 코 앞으로, 두 번째 코 뒤로, 두 번째 코 뒤로, 첫 번째 코 앞으로 방향 바꿔놓고 두 번째 코 도안 보니까 안뜨기래요. 안뜨기를 먼저 해주시고 겉뜨기 빠졌어요. 겉뜨기 해주시고 그 다음 안뜨기 하고 교차무늬에서 이제 걸러뜨기 차례잖아요. 그러면 실 겉에 놓고 하나 걸러뜨고 다음 코 안뜨기니까 실 앞에 놓고 안뜨기 하나 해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코 뒤로, 두 번째 코 앞으로 순서 바꿔놓고 첫 번째 코 겉뜨기 뜨시고 두 번째 코는 안뜨기, 겉뜨기 뜨시고 안뜨기로 뜨시고 그리고 1, 2, 3 안뜨기 3개 있습니다. 다음 세코 교차 무늬가 또 나와요. 여기까지 끝났고 다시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3개 다 빼서 1, 2번 걸고 3번 챙겨서 앞으로 자리 바꿈 해주시고 다시 겉뜨기 3개, 그 다음 안뜨기 3개, 그 다음 첫 코 겉뜨기, 두 번째 코는 안뜨기예요. 그런데 첫 코는 앞으로 나와 있고 두 번째 코는 뒤로 가 있죠. 두 번째 코를 뒤로 빼고 첫 번째 코는 그대로 해놓고 안뜨기니까 실 앞으로 놓아야겠죠? 안뜨기 하나 하고 겉뜨기 하고 그 다음에 안뜨기 하나 하고 걸러뜨기 하고 안뜨기 하나 그리고 안뜨기 3개. 여기 있네요. 죄송합니다. 안뜨기 하나 하고 걸러뜨기. 잠시만요. 지금 걸러뜨기 했고 안뜨기. 아, 교차무늬 할 차례네요. 지금 걸러뜨기 했고 안뜨기까지 했고 첫 번째 코 뒤로 가고 두 번째 코 앞으로 가고 첫 번째 코 뒤로 가고 두 번째 코 앞으로 가고 두 번째 코 앞으로 빼고 첫 번째 코였던 거 챙겨서 뒤로 보내놓고 겉뜨기 하고 이제 안뜨기 하시면 되겠어요. 겉뜨기 하고 안뜨기 하고 다시 안뜨기 3개, 하나, 둘, 3개 하시고 다시 세 코 교차무늬 3개 다 빼서 1, 2번 뒤로 보내고 세 번째 코 앞으로 이렇게 하신 다음에 하나, 둘, 3개 하고 안뜨기 2개, 겉뜨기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하고 안뜨기 2개 하시고 다시 세 코 교차문이 있습니다. 3개 빼서 1, 2번 뒤로 보내고 3번 앞으로 갖고 와서 겉뜨기 3개, 하나, 둘, 3개 하고 안뜨기 3개, 하나, 둘, 3개 하고 첫 번째 코 앞으로 두 번째 코 뒤로 보낼게요. 두 번째 코 뒤로 첫 번째 코 앞으로 보내신 다음에 안뜨기 먼저 하고 겉뜨기 할게요. 안뜨기 하나, 겉뜨기 하고 안뜨기 하나 하고 걸러뜨기, 겉뜨기로 걸러뜨기, 그 다음 안뜨기 하나 하고 첫 번째 코 뒤로 가고 두 번째 코 앞으로 가네요. 두 번째 코 앞으로 갖고 오고 첫 번째 코 뒤로 보낼게요. 가서 겉뜨기 하나 하고 아까 보냈던 거 안뜨기로 하나 챙기시고 한 다음에 안뜨기 3개, 이렇게 해서 지금 2번 교차 무늬는 컨티넨탈 방법으로 하는데 꽈배기 바늘 없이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위로 편하신 방법대로 쭉 올리시면 돼요. 저도 위에까지 다 올린 상태에서 마무리하는 방법을 다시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때까지 즐거운 뜨개 되시길 바랍니다.